이거 소리 잘 들으시는 것 같은데, 2, 3층. 1, 2층.
好似一二樓都有叫喎，淨係 standing 企位，
여기 standing만. 자, right. Standing.
淨係 standing 啊！
3, 2, 1. 자, 백현 씨 1층 가주세요.
好啦，咁一樓啦，一樓嘅朋友，
1층. 3, 2, 1。
오.
어허!
어허. 자, 세훈 씨 2층.
好啦，二樓啦，
동생이 한번 가주세요.
자,
네.
동생한테 양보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點樣咧？咁你叫啦，
자, 2층 가겠습니다.
二樓啦，
일어나라.
3, 2, 开始！
어허! 开始！开始！
자, 마지막으로 소연아, 다 같이 한번 보여주세요.
最後啦，企位一二三都要。
자, 다 같이 一起，我们一起。你们准备好了吗？ OK，开始，一二三。 백현 승. 백현 씨가 제일 컸어요.
Winner.
你贏咗啦，白賢。
아, 네. 마카오에서 저희가 콘서트의 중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 멤버들 되게 오랜만에 마카오에서 콘서트 하는데 소감이 어떤지 잠깐 들어볼까요?
咁我哋澳門演唱會咧，其實都嚟到中段部分啦。咁我哋好耐冇嚟過啦，不如我哋聽下每個成員有啲咩感想先。
세훈 씨.
細分你講先啦。
네.
어때? 아까 개인기 할 때 개인기하고 나서
네. 네.
못 일어났잖아요. 대기실에서.
네?
대기실에서 개인기하고 와서 쓰러졌잖아요.
네.
你頭先個人表演完之後咧，入到待機室休息室嗰度咧，暈低咁滯喎，起唔到身喎。
아니, 쓰러진 건 아니고 쓰러졌으면 사실 여기 지금 못 있죠. 네.
咁我唔係暈咗，如果暈咗我就唔會企喺度啦。
<clears throat> 반응이 없네요. <laughs> 웃으라고 한 건데.
咦？咦，你哋冇乜反應嘅，又唔笑。
네. 아니, 사실 뭐 제가 이 새로운 개인기 무대를 이제 하고 나면은 사실 이 처음부터 많은 무대들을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솔로 춤을 추다 보니까 좀 많이 힘이 들긴 하지만
咁雖然咧，今次呢個個人嘅 solo 表演啦，都好辛苦，再加上前邊有咁多表演都好辛苦嘅。
예, 힘이 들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큰 응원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견뎌서 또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咁雖然好辛苦啦，但係因為有咁多人嘅應援啦，所以我覺得咧我可以支持落去嘅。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솔로를 하고 나서 이제 카이 씨가 무대를 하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咁我個 solo 完咗之後，輪到 Kai 你個 solo 喎，點樣啊？
반대예요. 반대쪽.
另外一邊啊，係啦，
좋아. 일단은 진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我知道係講咩嘅。
그 솔로 무대를 하고 나서 곧 이어서 바로 바 섹션을 하거든요.
咁完咗我個 solo 舞台之後咧，就係嗰個 bar 嘅 session 啦，
숨이 안 쉬어져요.
好辛苦啊！
근데 진짜 여러분들 보고 힘을 얻으면서 더 즐겁게 무대하는 것 같아요.
咁雖然好辛苦啦，但係見到大家咁開心啦，所以我都得到力量嘅。
<laughs> 여러분들도 저희 무대 보면서 힘 얻으시죠?
咁你哋係咪睇完我哋嘅表演都得到力量呢？
저도요!
我都係啊。
그 다음이 누구죠?
咁下一個係邊個啊？
수호, 수호.
아, 네.
예.
아, 저도 했는데 디오도 있고.
디오.
我都有啦，同埋DO 都有做。
귀여워. 백현 씨 개인기가 제일 멋있죠.
但係你好似有型啲喎。
그렇죠. 백현이 형 개인기가 이제 새로 추가되면서 새롭게.
咁啊，8年有新加嘅 solo。
什么？ 일단 뭔가 바지가 터진 느낌이었어요.
首先咧，我覺得咧，我條褲好似就嚟爆咁喎。
또 오랜만에 <laughs> 제 개인기 의상을 입었는데
咁好耐都冇着過我自己 solo 表演嘅衫啦。
많이 작아졌더라고요.
咁但係好似件衫細咗喎。
분명히 마음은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好明顯我係個心喺度減緊肥㗎，
자꾸만 살이 쪄요.
但係我好似肥咗喎。
마음이 풍요로워서 그런 거예요.
可能因為你心廣體胖，
맞아요. 요즘 너무 행복해가지고
因為我最近覺得好幸福，
네. 또 간만에 또 마카오 팬 여러분들도 보니까
同埋咧咁耐冇見麥卡澳門嘅 fans，
네. 또 제가 또 오랜만에 중국어를 하니까
同埋好耐都冇講過呢個中文啦，
기분이 정말 좋아요.
所以我覺得好開心啊，
很棒。
好開心。
好的，
好的，好的。
好的，好的，谢谢。
혹시 중국어 할 때 왜 자꾸 주머니에 손 들어 하시는지.
點解你講中文嘅時候成日都好似揸拳頭嘅？
바지가 많이 작아요.
아,
啊，同埋我條褲有啲細，
늘려야 돼요.
아니, 아니요.
咁可能要放大，
아니, 그 물빨래해서 물 줄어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可能縮咗水啦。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好啦，咁多謝大家。
네, 저희 엑소의 무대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야 되는 무대가 많이 남았어요.
我哋仲有好多嘅表演呢，係希望大家一齊可以同我哋玩得開心啲嘅喎。
여러분들이 ElyXiOn 밭의 마지막 증인으로서 끝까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咁希望大家咧到最後啦，都同我哋一齊玩得開心啦。
아, 听懂吗？
听懂，听懂，
听懂，明白了吗？
叮咚，
对不对？
对对对对对，这个这个这个，
真的吗？네, 그럼 다음 곡 이어서 기억을 걷는 밤 들려드릴게요.
好啦，下一首歌《Walk on Memories》。
아, 그래서.
Walk on Memories.